소희TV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은행을 다녀왔는데요. 은행을 다녀온 이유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재테크에 이제 막 관심을 가지신 분이나 앞으로 금전관리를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 중에 계신 분이라면 아마 가장 기초적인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도 유튜브로 공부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 중에 제가 구독을 하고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이 계세요. 김미경 TV의 김미경 대표님이나 아니면 소사장 소피아님, 그리고 행복부자 샤이니쌤, 다양한 분들이 재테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공통점으로 말씀 주신 게 예금풍차 돌리기였어요. 그래서 저도 예금풍차 돌리기를 하고 있는데요. 물론 적금도 좋지만 예금풍차 돌리기를 할 경우에는 9월에 예금을 하나 들고 또 그리고 10월에 하나 들고 11월에도 들고 이렇게 매달 1년간 12개의 예금을 든다면 내년 9월부터 이제 예금 든 것들이 만기가 되어서 이제 매달 매달 만기된 예금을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돈 모으는 재미가 굉장히 있는 거죠. 그래서 적금보다는 예금을 들면서 예금 풍차 돌리기를 하고 있는데요. 금리가 또 굉장히 낮잖아요. 그렇지만 이자율을 보면서 돈을 모으는 것보다는 이제 나의 소비 습관이나 아니면 저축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에 중점을 둔다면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금리 비교를 해주는 어플도 있는데요. 마이뱅크라는 어플이 있어요. 하얀색 배경에 갈색으로 돈 머니 모양으로 되어 있는 어플이 있는데 그걸 다운받은다면 전국에 있는 은행의 금리 퍼센테이지를 비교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걸 보면서 이제 어느 지점이나 어느 은행 가서 들지도 비교를 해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제2금융권에 예금을 들고 있어요. 비과세 혜택이라든지 다양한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금융권에 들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다녀온 은행은 새마을금고였어요. 새마을금고도 각 지점마다 금리가 다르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면서 선택을 해도 좋겠고요. 그리고 세금 우대를 받기 위해서는 새마을금고에 출자금을 넣고 금리 예금을 든다면은 이제 세금 우대를 받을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제가 강의를 듣는 것보다 은행에 가서 직접적으로 상담을 받아보니까 확실히 이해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간을 내셔서 은행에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재테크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어 있던 책이 있는데요. 12살의 부자가 된 키라와 이 키라 시리즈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친구를 만나러 가야 돼서 자리를 이동해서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